사월 이십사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. 아스톤 빌라는 이번 여름에 에티하드 스타디움을 떠날 예정인 맨체스터 시티의 삼십삼 세 벨기에 미드필더 케빈 더 브라위너의 영입 가능성을 놓고 내부 논의를 진행했습니다. 리즈는 독일인 감독 다니엘 파르케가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경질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. 리버풀, 레알 마드리드, 맨체스터 시티는 본머스의 이십일 세 헝가리 레프트백 밀로시 케르케즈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클럽들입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삼천팔백만 파운드의 바이아웃 조항을 가지고 있는 리버 플레이트의 십칠 세 아르헨티나 미드필더 프랑코 마스탄투오노의 영입을 놓고 첼시, 레알 마드리드와 경쟁 중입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울브스의 이십오 세 브라질 공격수 마테우스 쿠냐의 영입을 놓고 치열한 경쟁에 직면해 있으며 아스널과 아스톤 빌라를 포함한 다섯 개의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가 이십오 세 잉글랜드 공격형 미드필더 모건 깁스 화이트 또는 이십일 세 독일 공격형 미드필더 플로리안 비르츠를 영입할 경우 노팅엄 포레스트와 바이어 레버쿠젠은 맨시티의 이십이 세 잉글랜드 미드필더 제임스 매카티 영입을 노릴 예정입니다. 웨스트햄의 이십사 세 가나 윙어 모하메드 쿠두스는 알 나스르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알 힐랄은 바르셀로나의 이십팔 세 브라질 공격수 하피냐를 두고 칠천오백만 파운드의 제안을 했으며 그에게 사 년간 총 일억 오천백만 파운드에 달하는 계약을 제시했습니다. 현재 에이씨 밀란에서 임대 중인 첼시의 이십오 세 포르투갈 공격수 주앙 펠릭스는 여름에 친정팀 벤피카로 복귀하는 것을 놓고 협상을 시작했습니다. 바르셀로나와 육십 세 독일인 감독 한지 플릭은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새로운 계약을 놓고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. 이십사 세 브라질 공격수 비니시우스 주니오르는 레알 마드리드와의 계약 연장을 위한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. 아스널은 레알 소시에다드의 이십육 세 스페인 미드필더 마르틴 수비멘디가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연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영입에 대한 희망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. 월요일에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확정지은 리즈 유나이티드는 이번 여름에 이십팔 세 도미니카 공화국 수비수 주니어 피르포를 레알 베티스에 이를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